1.
네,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번주 경험치 달러 3배 이벤트 중인 대적모드의 오버타임럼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팀플레이 전용 맵에서요, 낙하산 사용이 가능한 루이너2000 차량을 타고 하늘을 날아서 1에서 5점까지 있는 과녁에 차량을 안착시키면 됩니다.
오, 3점. 5점이 없네요. 예.
점수를 합산해서 최종적인 승자를 가려내는 게임인데요, 아주 재밌습니다. 저번주 일요일 시청자 참여로 진행했던 편집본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신 있어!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그 낙하산 피는 게 아마 2키였나? 낙하산 어떻게 핍니까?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스케치 2,000원 너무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낙하산 피는 게 왜 안 나와? <laughs> 낙하산 피는 키를 알려줘야지 왜 이런 걸 튜토리얼로 설명을 안 해줍니까? 게임 진짜 못했어요. GTA가 진짜 친절하지가 않아. 아, 이건 쉽네. 아, 스페이스바, 오케이. 아, 이런 거를 좀 친절하게 알려줘야지. 하여튼 친절하지가 않아. 지금 무슨 같은 팀이, 아, 잠깐만. 아니, 무슨 같은 팀이 팀 킬을 합니까? <laughs> 와, 놀랍다. 진짜 놀라워. 와, 슈터님 아웃. 아, 이거 재밌네. 밀지 마세요, 나 지금.
Nope.
오케이. 그렇지, 낙하산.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알려줘야지. 하여튼 친절하지가 않아. 지금 무슨 같은 팀이, 아, 잠깐만. 아, 과연 들어갈 수 있을지. 아, 이거 탈락이다 이거. 강부 슈터님 아웃. 오케이. 아, 나 거저 진짜 완전히 버스 탔다, 버스 탔어. 못 살겠네 진짜. 자, 그러면은, 아, 묻어가는 방송은 아닌데 제가 이번 판은 저번 판은 좀 묻어갔습니다. 이번 판 제가 한번 하드 캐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 점프 시간이 지금 9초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빨리 오셔야 돼요. 자, 슛! 피고, 오케이. 아, 감 잡았어. 완전 감 잡았어. 약간 속도를 줄여야겠어. 한번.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니 왜 그쪽으로 가? 아니, 잠깐만. 오케이. 4점. 와, 제가 제일 높은 점수를 얻었어요. 감 잡았어요. 완전히 감 잡았어요. 슛! 낙하산 피고 살짝 이제 봅시다, 뒤에. 오션님 너무 높게 올라갔는데? 조금 약간 빠른 것 같아. 낙하산을 한번 접었다 피고.
감 잡았어요. 완전히 감 잡았어요.
오, 부채님 3점, 5점이 없네요. 예, 강북슈터님 4점, 헐러리데이님 4점, LSP님 3점, 1점이네, 2점이네, 2점. 오, 누구야 이거 방금? 방금 누굽니까? 5점? 오, 다행이다. 프로님 5점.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지고 있네.
OL 밑줄 TA 밑줄 MERONA SA 밑줄 WA 5,000원 돈 채팅 5,000원 룰렛 결과는 시참우선권.
아, 시참우선권. 네, 메로나님 감사합니다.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깐만, 지금 우리 마지막 기회인데요. 3점 뒤지고 있어요. 여기서 따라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여기서 따라잡아야 돼요. 지금 저희가 3점 뒤지고 있어요. 그죠? 이거 되게 재밌네, 이거. 자, 슛! 아, 제발, 이거 밀어내야 돼요. 저쪽 팀을 밀어내던가, 우리가 5점으로, 잠깐만! 아, 진짜 부채님! 아! 부채님이 자꾸 막 진짜 저격해요. 미치겠어, 진짜. 같은 팀인데 제 낙하산 끊어버렸어요. 프로님 떨어졌다. 아웃! 와, 우리 팀 한 명밖에 못 올라왔어? 헐롤리데이님 13점, LSPD님 11점.
오케이.
나 못 살겠네. 아, 3라운드 있네. 오케이. 지금 1라운드 저희가 이겼고 2라운드가 저쪽 팀이 이겼는데 이거 마지막 라운드예요. 그죠? 여기서 이기면 돼요. 잠깐만. 갈 수 있지? 갈 수 있지? 갈 수 있지? 아, 이거 왜 못 가지? 아, 그거를 못해서 미쳤다. 지금 5점 차이 나요. 자, 낙하산 피고. 아. <laughs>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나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서로 약간 떨어져 있어야 돼. 지금 6점 차이 나는데 6점 정도는 여러분 잡을 수 있어요. 마지막 기회거든요. 한 명씩 가자고요. 한 명씩. 완전 감 잡았어. 아니, 저는 실수. 자, 오케이. 자, 컨트롤 키로 약간 높게 갈게요. 자자자, 갑니다. 아이고, 진짜 재밌다. 거짓말 아니라. 거기다 이번에 3배잖아요, 3배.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높은데? 오케이. 아유, 아이고, 프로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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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우리 팀 누굽니까? 아, 동환님, 캐드님, 그 다음에 트레버님. 자, 시작해볼게요. 이번에는 이깁시다. 이겨서 우리가 3배 보상 얼마나 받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슛! 피고, 오케이. 이거 다르네, 아까랑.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앞이 1점, 큰 게 1점. 클수록 점수가 낮네요, 그죠? 그럼 뒤에가 5점이겠죠? 오케이. 좋아요. 1점, 2점, 3점, 4점, 5점. 5점 맨 끝에 있네. 그럼 이거는 5점은 내가 볼 때 힘들어. 4점 먹겠습니다, 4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되게 어렵다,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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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점, 4점, 4점. 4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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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점. 잠깐만, 잠깐만.
너니?
내려갈 수 있나 그러면? 잠깐만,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다, 내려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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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우리 팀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치면 안 돼, 우리 팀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안 치려고 했는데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제가 친 거 맞아요? 그 뒤에 보라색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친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요. 5초, 4초, 잠깐만, 3초, 2초, 1초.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요.
전 좀 맞아야 해요.
엉망진창이네 아주. <laughs> 트롤 아니에요. 아, 미치겠다 진짜. 밤새 편집을 하고, 밤새 편집을 하고. 오, 잠깐만, 걸치나? 아, 이게 뭡니까? 2점 앞서고 있어요, 그죠? 자, 오케이, 출발. 그니까 좀 큰 걸로 먹을게요. 큰 거. 3점짜리 먹어야겠다. 3점. 3점 사람 있네. 2점으로 갈까? 아, 적이잖아, 적. 적이면 밀어내도 되니까, 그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밀어버려, 밀어버려. 그렇지. 점수 먹었죠? 먹은 거죠?
뭐지?
뭐야? 이렇게 잘한다고? 밀어버려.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샷. 아, 트레버님이 밀어버렸어. 오케이. 오렌지 10점 획득. 근데 왜 졌지? 아, 1점 차이로 밀어냈는데도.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 1라운드 내주고 깔끔하게 2라운드, 3라운드 역전승으로 갑시다. 그게 더 그림이 좋잖아요. 그죠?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좀 위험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 지나가. 솔직히 1점은 너무, 아, 좀 그래. 오케이, 오케이. 4점, 4점, 4점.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밟는데 이렇게 밀린다고? 4점 먹었다. 아, 제발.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4점 먹었는데? 잠깐만. 아, 망했다, 망했다. 뒤로 가, 뒤로 가. 아, 뭡니까 이게. 아, 브리용님, 아. 우리 팀 5점이다, 5점. 안 돼, 안 돼. 브리용님 간다. 아, 제발.
오! 오! 자, 가자. 4점으로 가자. 4점. 5점은 내가 볼 때 에바고, 5점은 진짜 에바예요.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보라색깔 밀어내야 돼. 내가 밀어낼게요, 빨리. 아니, 우리 팀 밀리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 팀 밀릴까봐 그냥 정착했어요. 와, 몇 명이야. 와, 와, 16대 15. 이거 이기고 나서 3라운드 역전승으로 가자고요. 깔끔하게 그림 좋게. 오우. 오케이, 오케이. 3점으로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왜냐면 4점 너무, 아, 4점으로 갈까? 얼마 없는데 사람이? 오케이. 4점? 오케이, 4점 갑니다. 오케이. 4점으로 갑니다. 4점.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가, 안아. 더 가, 더 가. 걔 이렇게 된 거 그냥 5점 갑시다. 5점. 아, 멈췄어. 아.
Surprise, motherfucker.
저 밀어내야 돼요. 저기 5점에 있는 보라 색깔 밀어내세요. 밀어내세요. 그렇지! 아, 이거 100% 이겼다. 아, 우리가 1점 뒤졌지만 전체적인 점수에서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겨버렸죠. 그죠? 1라운드 내주고 2라운드 지금 가져갔어요. 지금 동점이죠. 그죠? 마지막 라운드 3라운드 때 우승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욕 좋습니다. 저 진짜로 이겨야 됩니다. 4점 갈게요. 4점. 오케이, 여기서 떨어뜨려. 오케이, 조금만 더. 그렇지. LSPD님 아웃! 그렇지. 아이고, 캐트님 미안해요.
안녕히 가세요.
아, 그래도 괜찮아. 우리 팀 2명이나 들어왔어. 오케이. 아직 보라 색깔 2명 남긴 했어요. 과연? 과연? 아웃! <laughs> 마지막 한 명 남았어요. 보라색. 어떻게든 가고 싶어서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 과연? 멈췄죠? 가나? 가나? 어? 어? 아, 저게? 아니, 저게 된다고? 고고고. 자, 8대5 지금 마지막 라운드 결승전이에요. 1라운드 우리가 졌고, 2라운드 우리가 가져갔고, 3라운드도 우리가 가져가면 역전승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쇼킹하다. 아니, 이렇게? 우리 커피님 4점? 나쁘지 않아요. 커피님 4점. 그쵸, 그쵸. 밀어내버려요. 안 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같이 끌고 갔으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우리 팀이 한 명 4점 올라와 있어요. 과연? 잠깐만. 지금 우리 팀이 4점 하나 들어가 있고, 보라색 2명이나 남았다고? 아웃! <laughs> 아, 너무 웃기다. 한 명은 들어왔어. 와, 10점 뺏길 뻔했어요. 10점 뺏길 뻔했는데 LSPD님이 못 들어왔어요. 바퀴를 걸쳤는데 거기가 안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자, 5초, 4초. 아, 제발, 제발. 2초, 1초.
Please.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빨라. 우와. 안 돼. 안 돼. 밑으로, 밑으로. 5점짜리. 브리움님 밀어내야 돼요. 여러분들, 커피님 천천히 가세요. LSPD님보다 뒤로 가야 돼. 오케이. 브리움님 아웃. 그렇지. 커피님 나이스. 커피님 나이스. 아, 우리 팀 트레버님 아웃. LSPD님 밀어내버려야 돼요. 아니면 같이 5점을 먹던가. 지금 4점 하나 뺏겼고, 캐드님이 4점 먹었고, 우리 팀 3점 먹었고, 저거 5점만 안 뺏기면 되는 것 같은데? 어? 한 명 더 있다. 아, 큰일났다. 어? 둘 다 5점? 잠깐만. WH님이 만약에 밀어내고 5점 먹으면 우리가 집니다. WH님이 지금 12대 10이잖아요. 주황색 밀어내고 5점 먹으면 우리가 져요. 어? 오! 헤이! 나이스! 나이스! 이겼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간신히 이겼다. 우와, 76,000원. 76,000원 들었어요. 76,000원. 와, 미쳤다. 아니, 재밌는데 돈까지 많이 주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